그럼 우리 이해찬 당 대표님을 모시고 임명장 수여식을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위원장님에 대한 임명장은 시간 관계상 대표로 한 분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멀리에서 제주도에서 오신 현해남 부위원장님 마지막 대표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 하죠? 앞으로 가서 하실까요? 여기서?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가까이 서십시오.
임명장 2018-2065호 성명 현해남 위 사람을 더불어민주당 전국농어민위원회 부위원장으로 임명함. 2018년 11월 23일 더불어민주당 대표 이해찬.
이성근 전국 농어민위원회 위원장님을 비롯해서 부위원장님들 이렇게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올해 쌀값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제가 많은 얘기를 들었습니다. 전에 비해서는 많이 오른 편인데 그래도 농민들이 기대하는 것보다는 미흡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서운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당정 간에 협의를 해서 반영할 수 있는 부분을 반영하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전반적으로 이제 쌀은 과잉이 되고 있어서 지금 적정 비축미의 배 이상 지금 비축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과잉 창고 보관료만 해도 한 2천억 가까이 더 들어간다고 제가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포함해서 잘 판단해서 하도록 하고, 앞으로 이제 직불금 제도를 잘 개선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는 농사를 직접 짓는 사람한테 직불금이 가는 게 아니라 토지를 소유한 사람한테 주로 가고 있었는데, 이런 부분들을 합리적으로 잘 개선을 하는 방향으로 농어민위원회에서도 많은 노력을 좀 해주시기를 기대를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광화문에서 농성하시던 분들이 바로 이 방에 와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많이 말씀을 하셨고, 대통령께서도 농업 문제에 대해서 좀 더 많은 관심을 가지셨도록 이제 촉구를 하셨는데, 저희가 다 전달을 했습니다. 전달해서 청와대에서도 앞으로 농업정책, 농어민 문제에 관해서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겠다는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 저도 이제 서울에서만 정치를 하다가 세종시로 이제 가보니까 예, 농촌 문제에 대해서 이제 원래 태어나기는 청양이라는 아주 산골에서 태어났는데 학교를 서울서 다니는 바람에 50년을 서울서 생활을 하고서 지난 7년 전에 이제 세종시에 갔는데 가서 보니까 이제 농업 문제에 관해서 많은 민원이 들어오고 또 얘기를 듣고 이제 그렇게 하는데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정부가 많이 노력한 것 같은데 실제 현장에서는 개선이 잘 안 된 그런 모습을 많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앞으로 우리 위성근 위원장님을 비롯해서 여러분들이 좋은 정책을 많이 개발을 해주시고 또 개발된 걸 갖고 당정 협의를 통해서 반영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난번에 우리 농민들이 시위를 계속 하고 계셨는데요. 그때 쌀값 목표 가격이 농민들 주장한 것은 24만 원입니다. 그리고 우리 더불어민주당에서 5년 전에 제시했던 쌀값 금액은 21만 7천 원입니다. 지금 현재 더불어민주당 정책 정부에서 제안한 것이 19만 6천 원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까 그 대표님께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신다고 하시기에 앞으로도 더 많은 관심을 더 가져주시고 또 저 쌀급 보장 제도가 조금 더 상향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른 분 계세요? 네, 김유성 우리 청년농업인. 예.
예, 전국 청년농업인 전자연합회 김유성입니다. 대표님 만나서 너무 반갑고요. 사실 농어촌 현장에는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40세 미만의 청년 농업인이 1%도 되지 않습니다. 붕괴되었고요. 그래서 지금 앞으로 우리 대통령 직속 농업특에 생긴다든지 또 당에서 정책적인 부분들 할 때 반드시 농어촌으로 청년들이 들어올 수 있는 생태계가 조성되어야 되는데 그건 꼭 신경 써달라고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이상정 부회장님.
저번에 청주에서 당대표님 모시고 저녁 식사할 때 조현 대표 말씀드렸던 이상정입니다. 그때 우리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정말 이렇게 농업인들이 원하는 정책들이 내려오기를 많이 바라고 있는데 잘 안 내려온다고 말씀드려서 농업에 대한 특별한 관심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렸고, 또 한 가지는 지금 새로운 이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농림부에서 하는 새로운 사업들에 대해서 그중에서 특히 스마트팜 혁신밸리가 지역 현장 농민의 입장에서는 전혀 이해가 가지 않거든요. 또 농민들의 요구 수렴 그런 부분들도 전혀 없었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지금도 많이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또 지역에서 기존에 김제라든지 경북 상주, 또 저희 충북 제천도 이렇게 추진하고 있는데 지금 농민들의 반발이 많이 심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참고하셔가지고 앞으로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좋은 말씀 많이 들었는데요. 검토를 해가지고 가능한 한 실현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할게요.
전국 농어민! 네, 수고하셨습니다.